반갑다. 이단 다락방을 고발하는 유튜버다. 오늘은 반복 편견 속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다. 반복 편견은 어떤 이야기를 자주 들으면 들을수록 그 이야기가 참일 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참이라고 생각하고 있다고 믿게 되는 현상이다. 다락방에서 자라온 렘넌트들과 성도들은 자기들이 설교에 은혜가 되지 않지만 주변에서 다들 반복되는 이야기들을 들으니 점차 스며들어간다. 가짜 정보가 참이라고 믿게 되는 것이다. 그래서 성도들은 만나는 영역을 넓혀야 하고 관계를 넓혀야 하고 다른 교회의 설교도 들어보고 무엇보다 성경을 계속해서 꾸준하게 읽어야 한다. 이단은 같은 말을 반복하면서 각인시키고 그것이 참이라고 믿게 만든다. 도대체 왜 시대적인 전도자라는 시대적인 복음이라는 생각과 고민과 의심을 한 번도 안 해봤는가? 그런 증거가 어디 있는가? 이런 이단들에게서 빠져나와야 한다.